니들이 하도 내가 개고기 먹는다고 하도 지랄들해서 내가 이제는 웰빙으로 가기로 했다. 이거 뭐 면 먹는 것도 뭘 안 그러겠지. 아, 야채 불쌍하다. 오이도 불쌍하고. 아, 우리 니들이 하도 지랄하니까 내가 개고기를 못 먹겠다. 무서워서. 응? 어쩔 수 없이 내가 지금 이걸 면을 먹고 있다. 면. 응? 개고기를 먹든 말든 왜들 그렇게 징징대는지. 배고프면 다 먹게 될 것이다, 이것들아.